주님, 저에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한 소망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때를 기다릴 줄 알기를, 우리의 다음 세대가 기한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는 기다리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사랑하는 연인을 얼마나 기다릴 수 있냐는 설문조사에 삼십 분 이상을 기다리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몇 시간도 기다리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하나님, 근데 그게 사랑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몇십 년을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 사랑하는 연인을 위하여, 사랑하는 아내를 위하여 때를 기다리는 인내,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데 하나님, 우리는 기다리기를 싫어합니다. 우리는 때라는 것을 내가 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저주인지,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슬픔인지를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부모 세대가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부모 세대마저도 때를 기다리지 못하여 아이를 내가 반죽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모 세대마저도 우리의 자녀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다 의사가 되게 하려고, 다 성공한 축구선수가 되게 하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의 다음 세대 또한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언제까지 품에 안아 키우겠나이까? 우리가 언제까지 온실 속의 화초를 만들겠나이까? 주여, 제발 우리에게서 내려놓게 도와주소서. 언제까지, 언제까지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원하는 때에 원하는 자녀를 만들기 위하여 서울대 가면 성공한 거라고 뉴스에 나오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세상의 뉴스에 흔들린단 말입니까? 왜 우리는 세상의 이야기에 그토록 좌지우지된단 말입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니, 말씀은 그렇게 읽지도 않으면서 세상의 말에는 그렇게 귀를 기울입니다.
찬송은 그렇게 한 절도 부르지 않으면서 세상의 노래에는 그렇게 자신의 신념으로 삼을 만큼 따라 부릅니다. 주여, 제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마음을, 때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때를 기다리는 것이 변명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중에요, 나중에요, 지금은 말고요. 하나님, 바로 제가 그랬던 인간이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바로 그랬던 인생이 아닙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기한이 있습니다. 그것이 만약에 지금이라면 어쩌겠나이까? 그것이 지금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나이까? 우리는 나중이길 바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원할 때는 빨리, 우리가 원할 때는 늦게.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주권을 주님께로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연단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산 십자가 앞에 벌거벗겨 주옵소서. 우리가 얼마나 말은 그럴싸하면서도 내 마음대로 사는지 벌거벗겨 주옵소서. 성경을 수없이 되뇌이지만 결국 선택은 내가 하는 이 놀라운 기적 안에 살아가는 건 우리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제발 우리에게 말씀 한 절이 우리에게 실제되기를, 우리에게 말씀 한 절이 하나님의 때가 되기를, 우리에게 말씀 한 절이 우리의 응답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제발 우리를 나에게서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에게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말씀마저도 나를 위하여 사용하는 저주받은 세대가 아닙니까? 정말로 홍수와 같은 미디어의 말씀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요즘에 하나님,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가 아버지여 쇼츠가 되어 선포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듣고 싶은 말씀입니까? 얼마나 우리가 도전받는 말씀입니까? 얼마나 우리가 변화되어야 될 이야기입니까? 하지만 그것마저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그것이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내가 위로받고 싶을 때 위로받을 만한 말씀이면 충분한, 내가 도전받고 싶을 때 도전받을 만한 말씀이면 충분한 그런 저주받은 시간, 그 저주받은 나나나 하는 그 말씀, 우리에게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듣고 싶고 위로받고 싶은 그것을 골라 듣는 우리에게 어떤 소망도 없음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도와주소서. 하나님, 매일 듣던 그 말씀 또 듣고 싶기를, 매일 듣던 그 찬송 또 부르고 싶기를 원합니다. 우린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매일 신선하고 짜릿하고 도전이 될 만한 것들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그것도 필요하죠. 그것도 때가 있으면 우리에게 변화의 기회가 되죠. 하지만 언제까지 그것만 먹고 언제까지 그것만 찾아다니면서 살겠나이까? 주여, 우리의 다음 세대를, 주여, 우리의 부모 세대를 하나님이여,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소서. 주여, 주여, 성경으로 돌아가게 도와주소서. 성경 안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찬송 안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는 강해 설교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짜릿한 메시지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말씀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말씀은 읽지도 않으면서, 말씀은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면서, 주여, 우리를 그 자리에 내버려 두지 말아 주소서. 주여, 우리를 성경을 읽게, 말씀 앞에 서게 도와주소서. 지금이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의 세대가 한 세대가 더 건너가면 안 됩니다. 이미 원 없는 사랑을 모르는 세대가 부모가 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한몸된 지체됨을 모른 채 부모가 되어 자식마저도 죽이는 세대가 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 이대로 또 부모가 되면 안 됩니다. 이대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또 부모가 되어버리면 우리에게는 어떤 소망도 없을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는 애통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대로 부모가 되어버리면 우리 길은 돌이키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시간이 다가옵니다. 주여, 지금 우리에게 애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제발 지금이 그때입니다. 지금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될 때입니다. 지금 내버려두면 안 되는 때입니다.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면 안 되는 때입니다. 주여, 주여, 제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주여, 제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이대로 내버려두지 않기를 주여 기도하게 하여 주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도와주소서. 그럴싸한 메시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여 주소서. 내가 원하는 응답 말고, 내가 원하는 모습 말고 주님이 원하는 응답이기를, 주님이 원하는 회복이기를 기도하는 부모 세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지금은 애통할 때입니다. 주여, 지금은 포기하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주여, 우리가 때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주여, 우리가 변명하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소서. 주여, 주여, 모든 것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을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으며 춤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웃을 때가 아닙니다. 주여, 지금은 춤출 때가 아닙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로 주님의 말씀 앞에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음을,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음을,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음을 깨닫게 도와주소서.
매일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혼내지 말아달라고, 좋은 말만 해달라고, 기다려달라고 변명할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훈계와 견책과 질투의 하나님의 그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는 싸매시는 하나님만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는 낫게 하시는 하나님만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찢으시는 하나님, 때리시는 하나님, 사랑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 주여, 우리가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지 않기 원합니다. 주여, 지금은 하나님의 훈계를 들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옷을 찢을 때가 아니라 내 마음을 찢을 때입니다. 주여, 잠잠할 때가 아니라 애통할 때입니다. 주여, 제발, 주여, 제발 우리를 내버려 두지 말아 주소서. 주여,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대로 부모 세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대로 원 없는 사랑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과 찬송과 기도도 모르고 이대로 부모가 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주여, 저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던 느헤미야의 세대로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반드시 에스라와 같은 증인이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칠, 말씀을 선포할 하나님, 에스라와 같은 증인을 세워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말씀에 목숨을 걸, 말씀에 자신의 인생을 걸 느헤미야와 같은 증인들이 일어설 것입니다. 주여, 주여, 주님의 때에 속히 이루어 주소서. 주님이 이미 세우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미 증인을 일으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그때가 되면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 말씀 또 들려달라고, 그 말씀 또 선포해달라고 에스라 앞에 서듯 서게 될 것입니다.
초라하고 허름하지만 성벽을 쌓는 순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가 비웃는 성벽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다음 세대는 성벽을 재건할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성벽을 재건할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초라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눈에는 허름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주여, 주님, 우리의 다음 세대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 비록 초라하지만, 비록 허름하지만 우리의 다음 세대는 성벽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성전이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다음 세대가 에스라와 같은 증인들의 말씀 앞에 또 들려달라고 선포할 그날을 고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말만 번지르르 하지 않고 말씀 한 절에 순종할 수 있는, 말씀 한 절에 목숨 걸 수 있는 느헤미야 같은 증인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포로귀환으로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아버지께로 돌이키실 주님의 열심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로 흔들어 깨어 주옵소서. 우리로 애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얼마나 패역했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멀리 떠나 있었는지를 깨달아 애통함으로 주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하리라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를 벌거벗겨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부모 세대를 헐벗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끄럽지만 주님, 수치스럽지만 하나님, 찢으셨으나 싸매실 하나님, 치셨으나 낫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주여, 우리를 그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소서. 회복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이 이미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여, 약속의 말씀대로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소서. 주님, 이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아들의 부르짖음을 외면치 말아 주셔서 주님, 우리의 다음 세대와 한몸된 용사되어 마지막 때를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마지막 때 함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하며 달려가기를 고대합니다. 주여, 일으켜 세워주소서. 우리에게 군대를, 우리에게 용사를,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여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